딩나 눈 돌아가요, 지금. 돌아가. 여기 엄청 작은 거 아니야? 완성. 그릭 요거트. 오, 눈 돌아간다. 뭐야, 마카롱이야. 미쳤다. 이거 먹으면 나 오늘 끝나는 거 아니니?
처음부터 여기로 왔어야 했어.
근데 좀 걷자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거지.
어,
일부러 딱 내가 구두를 맞게 했어. 잘했지.
잘했어.
마치 빵 먹방인 듯이.
어.
이게 예뻐, 맛있네. 그래. 이거 쉬어.
제 거 보고 싶다, 이거.
이게 1위. 잘랄래. 아, 이게 다 써놨어.
오케이.
이걸 보여줘야지, 이렇게. 얘 먹방 그렇게 하는 거잖아. 와, 이거 쩐다. 잘 보인다. 이거 맛있다. 담백하니.
음, 빡하네.
이거 어른들 좋아할 맛.
음.
좋다. 자기야, 여기가 좋았다. 감사를 주도했어.
아니 들어왔다고 보는데 뭐가 있는 거야. 예전에 개코로에는 사실 지금 죽어있어. 안에서 죽어있어. 진짜 씨.
내가 좋아하는 크루아상. 그래도 빵 먹고 지금 난 4시도 안 된 줄 알았거든? 4시 전까지만 먹을라 했는데 6시 다 됐잖아. 보이나? 맛있어. 빵이 왜 이렇게 눈앞에 있으면 좀 참아야 되는데 그걸 못해. 맛있게 먹을게요. 딩나 눈 돌아가요, 지금. 돌아가. 가만 안 둬, 오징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그렇게 먹고 싶었다. 어디야? 오늘 마스크. 마스크 떨어졌어. 손으로 그렇게 하라고? 젓가락질 못하는데?
응, 맞아.
어디에요, 카메라? 여기구나.
다 흘렸어. 다 흘려버림.
나 이건 처음 먹어봐. 뭐라고, 유산 쌀밥?
오늘도 많이 나왔잖아요. 48번까지 나왔어요. 진짜 뭔들 나와서 맛있다. 그죠?
너무 좋다. 이제 오늘 운동 가서 미친 듯이 해야겠다. 짜장면 먹었으니까.
오늘 쉬하는 날이야?
응.
그게 뭔데?
저요? 저는 원래 꿈이 제 이름 석자가 다 기억에 남아야 돼.
돈 많이 벌.
남길 거야. 나 좋게, 나쁘게 말고. <laughs> 저는 비가 와도 걸어서 헬스장을 가고 있습니다. 아까 오늘 점심에 중국집을 가서 칠리새우랑 짜장면이랑 짬뽕이랑 유산슬 덮밥을 먹었더니 살이, 아니 체중이 다시 올랐는데 이건 뭐 운동하면 빠지는 거니까. 세트레이너 쌤이에요. 엉덩이 치환짤.
나 이렇게 진짜 민망해 남는다 이거.
운동 시작할게요.
밀어봐, 밀고 있어봐, 밀고. 힘만 주고 있어. 딱, 여덟, 딱, 아홉.
딩나는 바디 프로필 찍을 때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가고 엉덩이가 뻥 나왔으면 좋겠어요. 좋아하는 유튜버 중에 JJ 셀론도 있고 그리고 쭈양님 몸매가 다 그만큼 노력하시니까 보면서 자극도 많이 받고 짤로 바디빵. 안녕. 오늘도 운동하고 왔는데 운동을 하고 온 날은 어김없이 학동이 스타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딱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오늘은 모닝 사이클을 못 탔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오후에 아침 PT 시간이 좀 늦어서 집에 와서 사이클 좀 타고 PT 받고 왔어요. 식단을 너무 타이트하게 한 게 아니어서 딱히 엄청나게 힘들거나 한 것도 없고 담당 선생님도 좀 재밌으시고 하셔서 좀 운동도 재미있게 하는 편이에요. 이제 한 달 뒤 운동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 여러분 안녕!